바람이 불고 있어. 발밑을 조심해.
모조 태양.
얼어붙은 서리.
접촉 금지. 유리처럼 흩날려라.
함께 놀자.
위협을 지켜보거라.
도망갈 생각 마.
요동치는 얼음 파도. 가루가 되어라. 흥, 하, 핫. 부서져라.
얼음과 서리가 돼.
피어나. 하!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되리.
와, 바람이 불고 있어.
암왕제군을 위하여.
얼어붙은 서리. 자, 하, 하. 흣! 견고한 얼음은 원한을 끊어내지.
도망갈 생각 마.
모조 태양.
방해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가루가 되어라. 자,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발밑을 조심해.
얼어붙은 서리. 핫, 흠.
바람이 불고 있어.
가루가 되어라. 흣! 눈에는 눈. 하!
피어 명왕누대가 여기서
접촉 금지.
요동치는 얼음 파도. 흣!
방해하지 마세요.
생명.
얼어붙은 서리. 핫! 하!
도망갈 생각 마.
접촉 금지. 암왕제군을 위하여.
모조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용서를 빌어라. 흣! 흠! 서둘러. 흠! 하! 얼어붙은 서리. 하! 흠! 흠! 부서져라.
바람이 불고 있어.
피어난 위협을 지켜보거라.
원한은 서리로 갚겠다. 용서를 빌어라.
방해하지 마세요. 유리처럼 흩날려라.
생명.
얼어붙은 서리. 자! 하! 흠! 판결한다.
도망갈 생각 마. 함께 놀자.
접촉 금지.
가루가 되어라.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되리.
핫! 용서를 빌어라. 흣! 헛! 흠! 하!